자, 독학 일본어 초급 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てもいいです를 이어서 공부해 볼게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거는 동사에 관련된 건데 오늘 배울 거는 형용사 그리고 명사에 관련된 거죠. 자, て형은 사실 우리가 지금 동사의 て형을 그 중점적으로 공부하고 있지만 예전에 공부한 적이 있어요. 형용사랑 명사의 て형을. 자, 그때는 연결형이라는 이름으로 배웠었죠. 이 그림 기억나시나요, 皆さん?うさぎは 자, 優しい,優しくて静かです. 기억나세요, 皆さん? 자, うさぎは静かで優しいです. 이렇게 문장 두 개의 문장을 합칠 때, 그쵸? 연결해서 갈 때 연결형이라는 이름으로 공부했죠. 자, 이게 사실은 て형과 같은 맥락에서 보는 거예요, 皆さん. 그래서 자, 이 형용사는 계속 K를 생각하셔야 되니까 早い,早くて 이게 연결형, 즉 て형이었어요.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여기다가 てもいいです를 붙이면 早くてもいいです. 빨라도 됩니다. 자, 大変だ 나형용사는 で가 들어오기 때문에 大変で,大変でもいいです. ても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大変でもいいです. 왜냐면 연결형이 되기 때문에, 그쵸? 자, 명사 같은 경우에는 명사도 で예요. 자, 私は先生で皆さんは学生です. 저는 선생이고 여러분 학생이다. 학생입니다. 이렇게 여기다 들어오면 명사, 그 다음에 でもいいです. 뭐뭐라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てもいいです는 뭐뭘 해도 됩니다. 이렇게 배웠었는데, 자, 뭐 해도 괜찮습니다. 자, か를 붙이면 뭐뭐 해도 될까요? 뭐뭐 해도 뭐 됩니까? 이런 표현으로, 그쵸? 해석이 되죠. 자, 비싸도 될까요? 비싸도 될까요? 자, 高い를 받아보세요. 高くてもいいですか?はい。もう少し 조금 더요. もう少し少し는 조금이잖아요. もう少し高くてもいいです. 자, 일본어를 못해도 될까요? 못하다는 下手だ가 있었죠? 참고로 日本語を 하시면 돼요. 日本語が. 자, 好きだ,嫌いだ, 下手だ, 뭐 上手だ, 뭐 得意だ, 苦手だ 이 아이들은, 그죠? 나형용사 중에서도 몇 개의 아이들은 어, 조사가 반드시 が가 와줘야 된다는 거, 그죠? 나형용사 공부하실 때 배웠었어요. 日本語が下手でもいいですか?はい. 그래서 이거 나형용사 받아서 はい,下手でもいいです 해도 좋고 はい, 그냥 いいです 하셔도 돼요. もちろん上手でもいいです. 자, 물, 水예요. 水でもいいですか? 음, 물이라도 될까요? 괜찮을까요? はい.何でもいいです. 이거 엄청 많이 쓰는 표현이면서 何でもいいです. 뭐든 좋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어, てもいいです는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니까 꼭 공부를 여러 번 해보세요. また明日です.